네, 여러분 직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강의를 하고 있는 명지대학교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직장에서 또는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필수적으로 줘야 될 아주 날카로운 칼이 하나 있죠. 그게 바로 최고의 전문성을 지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뛰기 프로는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뭐 프로페셔널하고 아마추어를 합쳐서 프로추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프로 같은데 아마추어다 그 말이죠. 그러면 절대로 성공 못하죠. 사실은요, 축구가 됐든 골프가 됐든 그리고 저희들처럼 직장 생활을 통해서 정상까지 가는 사람은요, 아주 professionalism이 정확해야 됩니다. Professionalism은 저는 직장인들한테 많이 <laughs> 얘기합니다. 직장에 있는 동안에 그 회사를 쭉쭉 빨아잡수도록 하십시오. 회사는 여러분을 쭉쭉 빨 겁니다. 쭉쭉 빠는 힘의 대결이 바로 professionalism, 그게 바로 전문성이다. 전 이렇게 프로의 의식을 얘기합니다. 비굴하지 마십시오. 최고의 전문가는 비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실력이 없다 보니까 비굴하게 됩니다. 자기가 충분히 실력이 많은 사람이래야 밑에 사람들한테도 정확하게 지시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요, 여러분들 높은 자리에 올라가시게 되면 점점 굉장히 불만 많은 <laughs> 젊은이들 아주 많이 만나게 됩니다. 똑똑해졌습니다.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예전에 그냥 과거에 집착되어 있는 그런 선배들이 4, 5종 5, 6도로 빨리빨리 밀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사실은요, 60이 넘으시면 어떠십니까? 70이 되시면 어떻습니까? 실력만 있고 그분이 갖고 있는 것이 늘 업데이트되고 있다고 그러면 밑에 많은 사람이 줄줄줄줄 따라다니겠죠. 그렇죠? 저희 같은 사람도 끊임없이 지금 책을 손에서 놓지 않고 공부하는 이유가 바로 최고의 전문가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작업을 한시라도 놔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피나는 노력을 해야죠. 사실 최경주 선수나 박세리 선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골프 직장인들이니까 많이 치실 텐데 저 골프 참 잘 칩니다. <laughs> 예전에는 골프를 너무 잘 쳐가지고 회사 다닐 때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이 자식은 뭐 회사 돈으로 골프만 쳤냐 이러고. 근데 그런 이유는 제가 일찌감치 미국에 가서 일찌감치 골프채를 26살 때부터 우연치 않게 잡아서 지금 벌써 한 30년 이상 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30년을 쳐도 안 됩니다.
골프를 최고로 잘 치려면 반쯤 죽여야 됩니다. 제가 골프를 정상까지 올리는 데 있어서 걸린 시간이 약 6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 전에 이미 5, 6년을 쳤었는데 점수가 아주 나빴었습니다. 그냥 주말에 나가서 슬슬 그냥 재미삼아 치고 그랬었죠. 근데 제가 미국에서 한 6년 있다 들어와서 저희 선배님하고 한번 필드를 나갔더니 그 선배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봐, 이거 봐. 그거 어떻게 뭐 6년씩 친 사람이 그래. 그래서 아, 이거 골프는 참 재밌게 치는 거 아닌가요? 그랬더니 아, 이왕 치려면 그거 한번 죽여보지 그래. 거기에 제가 <clears throat> 필이 꽂혀서 그 다음부터 새벽에 매일 나가서 6개월 동안을 쉬지 않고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제가 사실은 71까지 쳤습니다. 그러니까 one under면은 아마추어가 직장 생활하면서 아마 저보다 잘 친 사람이 주변에 거의 없을 거요. 그땐 반 미친놈이었으니까요. 집에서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빨간 글씨는 다 나가고요. 일주일에 서너 번은 계속 연습장에 가 있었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딱 골프채를 잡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와우, 이 박사 참 골프 잘 치시네요. 지금은 1년 동안 안 치고 쳐도 80대 초반은 그냥 아무 때나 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기가 노력한 그것이 없었다면 때려 죽여도 안 되는 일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 하실 때 자기가 하는 분야의 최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끔 이런 얘기합니다. 서울법대를 졸업을 해서 사법고시 안 돼서 대기업의 법무팀에 들어가 있는 후배가 있었습니다. 제가 술자석에서 그렇게 야단쳤습니다. 이거 봐. 자네 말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 안 해서 사법고시 안 됐지. 그런데 지금은 회사에서 돈 줘가면서 하루 종일 법 공부시키는 거 아니야? 이 친구가 눈이 둥그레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해봐, 사법고시. 이거 뭐 지난 얘기입니다만 지금 변호사 돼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맡은 거에 최선을 다해서 반쯤 죽이십시오. 경리 담당 왜 CPA 시험을 안 봅니까? 아마 가슴이 좀 찔리시죠? 대강하셔서 그렇습니다. 봉급쟁이 근성을 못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최고의 전문가가 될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회사 돈 받아가면서 충분히 공부할 때 마케팅 전문가, 회계 전문가, 생산 전문가가 돼 있으시면 여러분들은 그 직장에서 만약에 다른 직장으로 옮기거나 자기 사업을 하더라도 얼마든지 더 성공하고 세컨 라이프를 아주 시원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길은 끝없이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방아를 찢다 득도하는 기분으로 계속해서 최고가 일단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